위 좋아해 합주. 우린 할 수 있어. 예쁘 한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내가 열려라 참깨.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
연극은 끝났습니다.
이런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무의미하군.
싱글뱅글.
변화.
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프로토콜 경고.
생각을 넓혀봐.
이데아 발현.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예쁜 거 첩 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 빙글뱅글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빙글뱅글. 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 물결 메아리. 한껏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내가 나서.